네, 안녕하세요. 기사퍼스트 사무자동화산업기사 실기 강사 컴도사초이 최우성입니다. 자, 이제 엑셀 마지막 강의 십일 강 예, 인쇄 및 인쇄 설정 및 인쇄입니다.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는 인쇄를 해서 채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인쇄를 잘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인쇄가 두 장이 나오게 되면 빈 종이가 하나가 나오게 되면 감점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둘째, 꼭 프린터 출력하는 컴퓨터로 이동을 유에스비로 해서 가시면 프린터만 할 때는 프린터만 해야 돼요. 거기서 여백 설정하시면은 예, 공단에서 그렇게 허락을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동하기 전에는 최종적으로 완성하는 것은 여백 설정까지 어떤 프로그램이든지 다 세팅을 하고 저장을 하고 이동을 해야 된다. 그렇게. 자, 그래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엑셀을, 자, 함수까지 다 하고요. 차트까지 그렸어요. 물론 정렬도 했겠죠. 예, 그리고 차트를 그리신 다음에 해야 될 게 Alt 키를 누르고 이동을 하게 되면 셀 구분선에 자석처럼 딱 달라붙어요. 그래서 좌상귀를 딱 맞추시고 Alt를 누르고 크기 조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옆면을 딱 맞춰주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요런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Alt를 누르고 세로는 조금 이따가 할 거니까 가로만 맞춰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 번 보기에 가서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하면 이게 뭐 하는 기능이냐, 인쇄될 부분과 이 회색 부분은 인쇄가 되지 않는 부분을 딱 본인이 수동으로 또는 강제로 세팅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페이지 인쇄되는 영역이 진한 파랑이고요. 점선, 파선은, 파선으로 된 파랑색은 뭐냐, 예, 인쇄 비율을 백 퍼센트 했을 때 이 백 퍼센트의 페이지 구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끌어서 이쪽으로 떨어뜨리면 예, 인쇄 비율이 저절로 줄어들어요. 얘는 필요 없으니까 끌어서 왼쪽으로 가겠죠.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하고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 이제 예, 사 페이지가 일 페이지 안에 인쇄가 됩니다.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 예, 한 페이지는 인쇄는 되는데 시험 문제 보시면은 차트가 이 표에 에이포의 절반만큼 커야 되거든요. 이해 가시나요? 그리고 또 상단부의 여백도 육, 육, 그 육십 밀리미터니까 육 센티미터죠. 엑셀은 센티미터니까 육 센티미터를 또 줘야 되니까 이런 설정을 또 추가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공간이 부족한데 또 늘리면 페이지 넘어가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페이지 미리 보기 화면에 가서 페이지 설정을 누르고요. 자동 맞춤으로 여기를 세팅을 합니다. 이 자동 맞춤이라는 건 뭐냐면, 예, 제가 차트를 늘려도 알아서 자동으로 축소를 해서 비율을요, 한 페이지가 안 넘어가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자동 맞춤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세팅을 딱 해주시고, 두 번째 여백에 가서 가로의 가운데, 그러니까 표가 가로의 가운데로 위치하도록 무조건 요걸 체크를 세로는 안 하셔도 됩니다. 해주시고, 시험 문제에서 제시하면 상단부에 뭐 육 센티미터 줘라. 센티미터니까 조심하시고 육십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본인의 수험번호를 머리글로 입력을 해라 또는 펜으로 써라 그러는데, 머리글 입력을 하라면 머리글 편집에 가서 좌측에다 써라 그러면 비번호 다시 최우성 이렇게 쓰고 넣어주시면은 확인, 이렇게 하면 이제 상단부의 여백, 이게 여백선이에요. 여기를 눌러보면 여백 표시가 나오죠. 예, 그러면 일단 얘는 좀 내려서 경계선에서 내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고, 여기서 이분의 일을 맞춰야 되잖아요. 이분의 일을. 그러면 이제 다시 홈으로 돌아와서 이제 화면을 조금 줄이세요. 축소를 한 다음에 파란색을 끌어 가지고, 예, 이 너비 높이의 전체 에이포의 이분의 일 정도로 이렇게 늘려주시기 바랍니다. 정확하게 안 해도 되고요. 약 어바웃로 이분의 일을 맞춰도 돼요. 한 이 정도. 그죠? 예, 어차피 늘려도 자동으로 축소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차트를 Alt를 누른 다음에 이 파란 선에다가 딱 맞춰주세요. 근데 안 맞추셔도 되고 약간 한 칸 남겨놔도 상관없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금상첨화고, 이렇게 해서 예, 세팅을 한 다음에 다시 뭐 기본 보기로 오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확대를 해서 작업을 하셔도 상관은 없으니까 뭐 누락된 거 있는지 검토할 때는 이렇게 하고 이제 미리 보기 하시면은 한 페이지에 알아서 이분의 일만큼 계속 지가 줄어요. 제가 더 늘리면 또 비율이 줄고, 아까 칠십오에서 육십 또 줄었죠. 예, 이렇게 해서 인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보통 요거는 예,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요. 펜으로 쓰게끔 해가지고 펜으로 하라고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정확하게 제가 했을 때는 저도 펜으로 쓴 것 같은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건들지 마시고. 그래서 상당히 좌우 여백이 많이 남게 됩니다. 세로가 충분하게 길기 때문에 세로가 긴 상태에서 세로를 줄이면 좌우도 같이 줄어요. 그 비율에 맞게. 그래서 좌우 비율은 어느 정도 넓게 해주셔도 예, 어느 정도 커버가 되고요. 세로가 좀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자동 맞춤 가로 육 센티미터, 그 다음에 머리글 바닥글 쓰라고 하면 쓰시고, 예, 이렇게 해서 홈 탭으로 나오셔서 예, 파란 선을 늘리고 차트를 이분의 일만큼 쭉 파란 선을 전체 에이포의 이분의 일만큼 차트 늘려주시고, 그래서 여기를 이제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늘려도 어차피 세로가 한참 기니까 걱정 안 하시고 이렇게 관계가 없습니다. 옆으로 늘려도 다시 미리 보기 하면 약간 뚱뚱해졌죠? 예, 어차피 세로가 엄청 길어요. 가로에 비해서. 그래서 가서 보시면 아마 육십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그래서 너비는 조금 요게 확대하는 거니까요. 확대해서 보시고 축소, 확대, 축소, 여기는 여백선 조정하는 거 이렇게 직접 드래그해서 끌어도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인쇄 마무리를 여기까지 하고 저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장. 그리고 이동하고 인쇄 버튼을 눌러서 인쇄 짝 하고 이제 한 장 나오면 되는 거죠. 자, 또 노파심. Alt를 그렇게 누르라고 했는데도 또 안 눌러서 넘어갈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약간 넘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인쇄하실 때 센스 일부터 일까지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서 인쇄 누르는 것도 여기까지는 가능해요. 이 페이지 설정하고 여백선 못 들어가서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같습니다. Alt를 누르면 되는데 약간 그 삐딱하게 틀어진 경우 있죠. Alt를 먼저 떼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인쇄가 마무리가 되고 저장 꼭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엑셀 강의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렸죠. 전체 흐름입니다. 이게 하루 왼종일 작업하라고 하면 다 하지만 정해진 시간 안에 어떤 작업을 완성하려면 나 나름대로의 흐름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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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그럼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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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내일은 저렇게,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시험장에 가서 뭘 누락하거나 빠뜨리거나 또는 실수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나만의 흐름을 만들어서 그 흐름에 맞춰서 계속 연습을 해야 되는, 그게 정해진 시간의 자격증의 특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액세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